고지혈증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. 혈관 안에 기름이 끼는 고지혈증. 눈에 보이지 않아 방치하기 쉽지만 심장병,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는 조용한 시한폭탄입니다. 고지혈증은 식단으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빠르게 알아볼까요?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첫 번째, 등푸른 생선. 연어, 고등어 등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혈액을 맑게 합니다. 두 번째, 귀리. 귀리에 들어있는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배출시켜줍니다. 세 번째, 올리브유. 버터 대신 올리브유를 사용하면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은 올릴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아보카도. 식물성 불포화 지방이 풍부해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지질 수치를 안정시킵니다. 다섯 번째, 견과류. 특히 호두, 아몬드에는 혈관을 보호하는 항산화 성분과 좋은 지방이 가득합니다. 하루 한 끼라도 혈관을 위한 선택을 해보세요. 내 몸은 항상 말하고 있습니다. 지금 확인하세요.